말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요?
우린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평상시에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돈 주니까 말하는 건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너무 이제 밖에서 에너지.
아니, 저는 평소에도 맞는데요. 누구보다 빠르게 색다르게 비트를 탄 굉장히 나는데.
아, 그래요? 아, 너 나랑 안 맞는다. 아, 너 말이 너무 많아. 아, 말을 많이 해야 되는군요.
두 손 잡고 홀리넌 베이비 어퍼리치 파르타.
어르신
아, 이거 혼자 있을 때도 이러는 게 좋은 거예요?
에이디에이치디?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이백 년 살고 싶어. 힘내세요.
잘해, 잘해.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에요.
음, 아, 오십 넘었어요, 나는.
백성문, 예.
망했어, 지금.
백성문 변호사는 육십 대 이제 초반이시니까. <laughs> 아, 왜 때려요?
오십, 오십.
<laughs> 아, 어쨌든 이게 젊어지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잖아요.
어, 예. 음. 아, 그럼요.
나이가 먹다 보니까 젊어지기 위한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이게 중요한 시기가 오고 있다.
음.
왜냐하면 요즘에 백이십 세를 넘어서 백삼십 세까지 사는 시대다.
그러니까. 어. 아, 근데 이게 문제는 외향은 괜찮은데 이게 좀 문제가, 이거, 이거, 이거.
음. 아, 내향, 내향. 어.
나이 들수록 뭐 기억력, 인지능력 이런 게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
그렇죠. 오늘은 서울 시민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운영하는 회춘보다 뇌춘, 뇌춘 질문 있어 서울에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춘. 아, 뇌춘 좋네.
자, 먼저 오늘 함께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동구 치매안심센터 김희짐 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네,
네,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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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리고 드디어 이분을 소개해드려야겠네요. 예, 아, 아니 에너지가 아니 무슨 슈퍼마리오 같아요.
빠밤.
약간 힘들어, 지금.
어, 뮤지컬 배우자 트로트 가수 신인선 씨 자리에서 반갑습니다.
드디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배우 십오 년 차, 트로트 가수 오 년 차, 이름 때문에 맨날 신인으로 살고 있는 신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도 사실 뭐 뮤지컬 배우 출신이긴 한데 K본부 공채를 보려고 했었어요.
개그맨 시험을요?
어.
예. 아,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예.
많이, 많이 봤거든요. 굉장히 불편한 진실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꿈을 좀 꾸고 있었어요.
예.
음.
아, 개그맨의 꿈을 키우고 계셨군요.
네. 형님 굉장히 존경했습니다.
아, 보통 이렇게 외향적으로 밝고 이렇게 막 까불고 이런 친구들이 다 떨어져요.
음, 음. 예.
<laughs> 이런 애들 개그맨 시험 다 떨어지고
아.
예.
조용히 있는 애들이 많이 붙더라고요.
조용히 시험 보니까 뮤지컬엔 붙더라고요.
어, 어, 뮤지컬은 또 조용했군요.
네. 이상했어요. 저는 개그맨 체질이 아닌가 봐요. 네.
저도 과거에 그 트로트 오디션에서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그때 사실 에어로빅 트롯 보다 진짜 빵 터졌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에너지를 거의 저기 제 달까지 쏘더라고 거기서.
예.
그렇죠. 네.
어쨌든 이렇게 좋은 에너지가 나오는 거는 신체적으로 건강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딱 봐도
가능한 얘기거든요.
맞습니다.
운동한 운동 좀 한
예.
네.
몸이잖아요.
그렇죠.
운동 엄청 좋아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어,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체조도 하고 또 안 다치는 운동을 하다 보니 에어로빅을 찾게 된 거죠.
아, 어쨌든 이런 좋은 에너지 너무
아, 그러니까
네.
좋습니다. 예, 이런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서 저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예.
또 치매 예방 운동 알리는 컨텐츠에도 뭐 함께 했었다면서요.
예, 제가 그 에어로빅 그 컨텐츠 덕분에
음.
아,
사실 에어로빅 맨손 운동 이런 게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다고 해주셔서
음.
음, 음.
뇌 건강 체조를 제가 만들고 음원까지 출시했어요.
야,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뭐 검색,
나올만 했네.
그러니까요.
나올만 했어요.
검색해 보시면 여덟 가지의 음원이 나옵니다. 예, 모든 수익은
어, 예.
그러니까,
기부됩니다.
네. 아, 기부가 됩니까?
예.
예,
어, 좋습니다. 꼭 한번 검색하셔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예, 그렇죠.
네.
김희진 센터장님, 치매 안심센터가 있다라는 것도 전 처음 알았고, 이게 어디에 있는지도 궁금하고 막 그렇거든요.
네. 어. 음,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제일 올 수 있는 게 치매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에서 치매관리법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게 이천팔 년에 시행이 됐는데
음, 어,
어,
그 되기 전에
오래됐네.
일찍 했네요.
이천칠 년부터
어.
네.
저희 네 개 구를 먼저 시범 사업을 해서 성동구 외에 세 개 구가 지역치매센터를 해서 치매 관리를 하면서
음, 네, 음, 네,
네.
환자분들 진료해주고 그다음에 조기 검진해주고 예방
음,
음.
사업하고 이게 프로토타입이 돼서 전국 시행이 됐습니다.
어.
이천십칠
음,
음, 그렇군요.
년부터는. 그래서 전국에 이백오십육 개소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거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래요?
첫 번째로는 이제 치매 조기 검진 사업이라고
네.
음.
어,
요새는 젊은 치매가 많아지다 보니까 젊은
네.
여기도 약간 의심이 돼.
분들한테
맞.
저도 진짜 좀 그래요.
아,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성동 아파트만 오시지 마시고, 네.
잘 기억이 안 나요. 예.
아파트만 보지 말고 좀, 어?
<laughs> 성동 한번.
그러니까 어저께 봤던 아파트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게 조기에 발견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도 있고 치료할 수도 있는 세상이
음, 음,
아.
됐거든요. 두 번째가 바로 치매 예방을 하고 이거에 따라서 인식 개선 사업을 하고
음.
음,
이제 대상이 되면 정상군도 계시고 그다음에 치매 고위험군도 계시고
음, 음,
음.
치매군도 있단 말이에요.
네.
거기에 따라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조직적으로 잘 관리가 되다 보니까 서울시뿐만 아니라 한국의 치매 발병률이 조금 낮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어,
오.
올해.
오,
그래요. 어, 영향이
네네.
굉장히 의미 있네.
있죠. 예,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네, 의미가 있습니다. 네. 뇌는 서른다섯 살부터 늙거든요.
아.
지금 모두 다 늙어가.
어, 많이 늙었어.
네.
한 살 남았어요.
어.
아직 남았잖아, 여기는.
어, 남았어요?
아, 아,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남았군요.
네.
아, 예, 예.
어. 네, 이거 뭐 기억을 잇다라는 캠페인도 하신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건 어떤 캠페인인 거예요?
음. 네네. 네. 그게 바로 이제 요 책입니다. 성동이음 기억을 잇다.
그게 뭐예요?
음.
어,
활동지인데요.
네네.
네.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위한 학습지는 많아요.
맞아요. 뭐
어, 그렇지.
근데 어르신들이나 어른들을 위한 치매 환자들 또는 치매 고위험군 환자를 위한 그러한 활동 프로그램이 없어요.
없죠. 없죠.
어, 어,
예.
우리가 뭔가 예방을 하려면 위험에 빠진 분들을 예방을 해야 되잖아요.
미리 해야죠.
어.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개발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떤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단어 맞추기라든지 그다음에 기억하고 연산하기, 그다음에
음,
어.
계산하기, 길찾기, 색칠하기를 통해서 할 수 있게.
음. 뇌 운동 시켜주는 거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뇌가 굉장히 건강해져서 다.
그러니까 안 쓰던 뇌를 쓰게 만드는 학습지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어. 네네.
아, 아, 저희도 풀어야 돼요?
아, 그럼요.
아니, 또
풀어보죠, 풀어보죠.
아, 왜 어려운
떨리는데?
제가
예, 인선 씨, 인선 씨,
거, 왜 어려운 거래요?
왜냐면
예?
풀어보죠 이거.
어,
이게 생각보다 쉬운 부분도 있지만 어려운 부분도
예.
예.
있거든요. 제가 종이를
어, 씨, 요즘에 알코올성 치매 걸려가지고 제가
예.
그건 다 있어요.
제가 나이 순서
사실
그건 다 있어.
다 있는 거예요?
그거는. 예.
백수홍 변호사가 뇌나 이쪽으로 굉장히 자신 있어 하거든요.
냉면가 아, 그러세요?
어, 느낌이 안 좋은데,
예, 왜냐면은
제가
오늘.
네, 자기 고대 출신이다. 이거 엄청 강조하고 이러니까.
아, <laughs> 제가 뇌 나이가 젊어 보이는 분들부터 제가
네네.
아,
들어보겠습니다.
줘보시죠, 줘보시죠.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는 육체적으로 아직까지 뇌가 노화가 일어나지 않는
예.
예.
네네.
초성 글자에 맞는 단어를 생각하는 활동으로 언어 능력을 향상시켜서 사실은 특화되신 세 분이세요.
어?
어, 어려운 거 불러주시는 거 아니야 또?
해보겠습니다. 히, 히읗 시옷으로 시작이 되고요.
히읗시읒이요?
예.
예, 두 글자로 한번 쭉 한번 써보세요.
이야.
와.
나는 진짜 자본주의다.
돈만 나오나요?
예.
다시고 계시고.
네, 지금 네 개 하고 있어요. 네 개 하고 멈췄어.
네, 아, 네.
이마 해외잖아. 이거 뭐 고대 나오면 뭐해.
딱.
아이, 참.
아,
네, 어, 순서도,
아, 예.
예.
야, 야, 채점을 조금 한번 해볼까요?
백성문 변호사 삼 등. 예, 채점해 주세요.
네.
이거 약간 성격 테스트 아니에요, 혹시?
어, 불안해, 불안해.
이거
자, 황현희님 같은 경우에는요,
네.
예.
홍삼, 해삼,
<laughs> 먹고 싶은
어, 먹는 거.
해수, 황소,
거.
어,
하사, 홍수.
어,
이렇게 비슷한 단어를 좀 이용해가지고 백
<laughs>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점, 백 점이고
어, 백 점이에요?
어,
와.
스피드도 빨랐기 때문에 백 점이고요. 네, 아, 네,
어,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약간, 어, 약간,
비싸게 연관시켰어요, 저는 약간.
어, 좋네.
약간 래퍼, 래퍼 느낌이시네요.
예.
라임 있게.
예, 약간 라인 맞췄어요.
어.
자,
예.
오.
예.
신인선님도 일단은 구십구 점 드릴게요.
오!
내게
나이가 젊,
오.
제일 낮을 것 같아. 느낌
네, 네, 아,
네.
안 좋아요. 예.
물론 좋아요, 좋아요.
네.
허세, 형수,
어, 예.
예.
형수,
형수.
한샘,
형수가 왜 나와, 거기서?
아, 저 형수님이 계시거든요. 예.
한샘, 호소,
한샘.
어.
예.
회상, 항소.
예. 저
아, 네, 삶의
오.
집에, 집에 변호사가 또 네 명이 있어서, 네.
예, 여름, 예, 그러니까 법, 이
그러네.
근데 나
집에
또 항소.
변호사인데 항소를 안 썼어.
항소.
예. 항소, 항소.
<laughs>
백성문 변호사님께서는 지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네.
예.
네.
현상,
네.
현상.
그다음에 환상, 그다음에 훈성, 한산.
네. 네.
요즘에 사무실이 한산하신가 봐요.
네. 네.
한산.
아, 전 또 뭐.
그다음 호수, 그다음에 효수.
네. 네.
효수.
효수?
효수.
네.
효수가 뭐예요?
그게 예전에 사형제도인데 뭐 그
그러니까요. 예.
아.
아.
이거 옛날 단어 나왔습니다.
근데 아니 뭐 치워 치워 쓰니까 예, 저는.
네, 그래서 어쨌든 다 채웠고 나이 대비해서 구십오 점 드렸는데 스피드 떨어지고 옛날 단어에서 구십오 점
네. 네.
맞아요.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약해요, 원래부터.
아, 모르는 단어를 썼어.
이십 대부터 약했어, 내가 이거는. 이십
예.
요.
대부터.
근데 사실은 그렇죠.
예.
약한 부분이 있어요.
예.
여기 다양하게 길 찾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뭐 재밌다.
네, 어, 재밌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 어르신들이 그 다음 건 또 달라고 또 달라고
예, 이거 재밌네요.
어.
어.
말씀하시거든요.
아니, 이거 되게 게임처럼 치매 진단을 재미있게 할 수 있다라는
어.
네, 그렇죠.
건데. 자, 생각보다 시민들의 편의를 위한 사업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네, 네.
서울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질문있어요 서울 오늘도 궁금한 사연 하나가 도착을 했습니다. 인선 씨가 서울 시민 대표로 사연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음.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이번에 치매 판정을 받으셨어요.
음.
다행히 아직 초기 단계라 일상생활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긴 합니다만 문제는 할머니께서 혼자 집에 계시는 시간도 많고요.
네.
혼자 집에 계시는 게 치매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심심하실까봐 전화도 자주 드리고는 있지만 이것 말고도 저희 할머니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아니면 없을까 너무 궁금합니다.
네, 혼자 오래 계시면 치매가 악화되는 게 사실입니까?
예. 네, 사회적 고립이 사실은 우리 노년층의 가장 위험한 치매
아.
음.
위험입니다.
음.
그래서 절대로 혼자 사시지 못하게는 하는데 그게 그럴 순 없잖아요.
음, 음.
어느 날에는 혼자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은
어.
저는 혼자 살고 싶은데.
고독한 건데. <laughs>
네.
늘 씨도 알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 사람들 만나면 힘들잖아요. 약간.
요즘 제 주변의 형들이 다 한숨만 쉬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혼자 있을 때가 편할 때가 있는데 그 너무 혼자 계시는 거가 이제 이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이제 젊은 뇌는 가만히 있어도 활동을 해요. 우리가 가만히
아.
음, 그렇지, 맞아.
있는 것 같아도 뇌가 쉬는 게 아니라 뇌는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산소의 오분의 일, 영양의 사분의 일이 다 뇌가 써요.
음, 음,
오, 에너지틱하군요.
그러다 보니까 필요 없는 건 자꾸 없애요.
음.
음.
그러면서 뇌세포가 줄어들게 돼요. 알아서.
어.
그래서 혼자 계시는 건 결국은 뇌세포를 사멸시키게 되고 치매가 걸리는 원인 중에 하나라서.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직접 확인한 것도 있는데 그 연탄 행사랑 연탄 자원봉사를 자주 가거든요.
예.
음.
음,
아, 네.
근데 이제 내가 치매 예방 뭐 이런 거 캠페인도 했었고 하니까 독거노인분들을 위해서 이제 산에 올라가서 연탄을 나눠드리고 하면은
음, 음. 예.
너무 좋아하시죠?
자기가 연탄이 몇 개 남았는지 기억을 못 하세요.
어, 맞아. 어.
다 떨어지셨잖아요.
아, 아이고.
여러분 아니 많이 있는데 어? 어디 갔지?
아.
누가 도둑놈이 훔쳐갔다.
음,
이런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음.
아.
영국에서 나오는 보고를 보면 열두 살 전에 부모님 사랑을 충분히 받았던 사람이 치매가 훨씬 덜 걸린다라는 보고도 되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분들은 사실은 전쟁고아도 있었고 그다음에 많이
음. 맞아요. 맞아, 맞아.
맞네요.
굶었고 그랬던 세대라서 지금 치매 유병률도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적극적으로 사회자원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음,
음.
서울시가 그게 제일 잘 돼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오,
근데 그런 노래 듣고 이런 것도 효과가 있는 거예요?
예, 제가 미스터 트롯 할 때
네.
네.
어떠한 가수를 좋아하는지도 물어보고 그다음에 가사를 한번 외우, 외우고 실제로 제가 노래를 한번 해보라고도
어.
어,
합니다.
어.
의사가 시키면 이게 이제 숙제로 생각을 하고
음, 음, 음.
네.
그 두 달 동안 열심히 외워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예, 인지 예방이 될 수 있죠.
아니, 그,
어, 노래 열심히 부르셔야겠네요.
예.
맞아요. 네.
네.
이게 일 절, 이 절 가사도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가수들도
네,
맞아요.
흥분을
맞아요.
어,
하면은 그 행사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행사가 애국가 사 절까지 다 하라는 거예요.
아, 애국가.
제가 남산이 생각 안 나는 거예요.
어,
아,
남산 위에 저
남산의
남산이,
유지가 있는데
소나무.
어,
그 무슨
어.
저소나무.
산이었지? 냄새는 이렇게 갔거든요.
어,
음.
와, 그렇죠.
냄새인으로 갔다고요?
약간 박효신 버전으로
네.
아.
어,
냄새.
드라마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일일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네네.
음,
거기 아까 동일시 하시면서 저, 저, 저놈 저, 내 저럴 줄 알았어 막 이러시면서
네.
음, 음,
혼자 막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것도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넋놓고 보는 건 도움이 안 되고
아,
네.
드라마를 보시고 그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아, 머릿속으로
아, 오늘
예, 그래서 이
한번 정리를 한번.
본 거를
예, 제가 어저께 어떤 분이 오셨었는데요.
네.
외래에 그분이 시인이셨어요. 근데 시인인데 알츠하이머 치매가 왔어요.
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저번에는 너무 상태가 안 좋아지셔가지고 막 버스를 못 타고 헤매시고 이래가지고 본인의 시집을 한번 베껴서 써보라고 하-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이고, 음, 음,
아.
근데 두 달 만에 너무 좋아지시고 본인이 시를 쓴 게 기억이 나시는
아.
구나.
거예요.
그때 당시에 건강했을 때.
네. 그래서 그런 필서만 해도 도움이 된다는 걸 제가 경험적으로 알면서 모든
맞아.
아.
인지활동은 나쁜 게 하나도 없구나. 네.
그 기억을 끄집어내는 것도 치매에 굉장히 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어딘가는 나의 기억이 나의 뇌 깊은 곳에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걸 우리가 조금만 옆에서 도와주면 되는 활동들이에요.
아.
네이버 에이아이 콜 서비스라는 걸 하고 있어요.
음.
오.
그게 뭐냐?
에이아이가 여기도 나오는구나.
부부 치매, 부부 경도 인지장애, 그다음에 독거.
음.
하루 종일 아무 한마디도 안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그렇지.
그러면 네이버에서 이제 콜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콜이 가게 하고 그다음에 그분들하고 자연스럽게 에이아이가 대화를 연결하게 했는데 너무 재밌어 하시는 거예요.
아, 도움이 되겠네요. 음. 음. 저도 혼자 있을 때 가끔 그래요.
음.
그 로봇 청소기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어, 그죠.
말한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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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laughs> 이쪽으로, 야, 이쪽, 이쪽!
얘기를 재수 씨랑 해. 자꾸 저 기계랑 하지 말고.
아, 근데 이게 대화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에이아이가 약간 한계는 있어요. 사람이 제일
그렇죠. 예.
음, 맞죠, 맞죠.
좋은데 사람이 이십사 시간 붙어 있을 수
음.
예.
없으니 어떤 사례자는 텔레비전을 크게 틀고 에이아이 전화를 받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텔레비전의 배우랑 대화를 하고 <laughs> 할머니 따로 얘기하시고.
아. 아. <laughs> 아, 그럴 일도
아, 그러네. 또 그것도 있지.
그런데 그 할머니가 너무 좋다고
있군요.
어.
이제 고립감이 너무 해소가 되고 우울 지수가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도 또 신청하셨어요.
음.
그래서 올해도 백여 명의 대상자로 해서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오. 또 신기술을 활용한 사업이 또 있다면서요.
음.
이거 말고. 그 뒤에.
아, 스마트폰 안심 주치 앱이요.
네.
음.
정말 딱 키면 본인이 있는 위치, 그 다음에 자기랑 가장 가까운 치매 안심 주치의 전화 딱 버튼 하나면 연결이 되게끔.
우와.
음. 어, 야.
간단한, 간단한 게 되게 좋거든요.
그렇군요. 그 사연의 해답은 나왔네요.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자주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전화도 좀 자주 드리고 그 시스템들을 좀 에이아이가 좀 대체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저희가 근데 왜 말이 왜 중요하냐. 사실은 말하는 근육과 삼킴 근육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음.
음.
환자들이 입을 닫게 되면, 그러니까 말문을 닫게 되면 음식을 못 삼키세요.
아, 말을 많이 해야 돼.
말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우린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 같고.
아니 근데 저는 말하, 평상시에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돈 주니까 말하는 건데 <laughs> 출연료가 나오니까 말을 하는 건데 평상시에 말 잘 안 해요.
어.
그렇지 않아요? 너무 이제 밖에서 에너지.
아니 저는 평소에도 맞는데요. 누구보다 빠르게 색다르게 비트를 탄 그녀의 나그네.
아, 그래요? 아, 너 나랑 안 맞는다. 아, 너 말이 너무 많아 얘는. <laughs>
치매 당사자분들도 그렇지만 가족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가족들을 위한 프로그램 같은 것도 좀 있나요?
오.
얼마 전에도 저희가 치매 어르신 가족들 모아서 해마다 나들이를 가고 있어요. 자조 모임이 많이 활성화되어
아, 나들이?
오,
있는데요.
어.
네.
저번에는 딸기 농장에 가서 케이크 만들고 뭐 이런 프로그램도 같이 하고.
어. 선생님이 가고 싶은 거 가는 거 아니에요?
물론 저도 좋아요. 저도 힐링이 되고 요새 당직 서느라 너무 힘든데 햇빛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았고 뜨개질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어르신들이 이 길을 잊어버리시니까 여기다가 배회 방지 인식표를 달아드리는데
<laughs> 네. 어. 음. 음. 음, 음. 음.
네네네.
가족들이 만든 건 안 떼어내는 거예요.
아.
아, 그런 것들이라든지
아.
아, 마음 아프다.
어, 가족으로 참여했던 분이 본인이 이제 치매가 됐어요.
아.
근데 그분의 기억 속에는 그 자조 모임 갔던 게 너무 좋으신 거예요.
어.
음.
아.
그 자조 모임 나는 참석하고 싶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다른 프로그램으로 연계해드린 경우도
음.
음.
있었어요.
음.
아, 그럼 그 거기 모임- 모임에 가시고 그러면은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부담감이 좀 더 줄어들 수 있고 그러니까 또
과부사정 호라비가 안다고
음.
음.
우리가 치매 환자 가족이다라고 하면 피상적으로 느껴지지 내, 화, 내 가족이 치매 환자가 되지 않으면 그걸 절대 모르시거든요.
맞아, 맞아. 어. 모르지. 예.
근데 가셔서 같이 나눔하면서 힐링이 되시는 거예요.
네.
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가족이 고립이 되지 말아라. 왜냐하면 부부는 서로 유전자가 공유가 되지 않잖아요.
음.
근데 병을 보다 보면 치매도 부부가 같이 오고
음.
어, 그래요.
뇌졸중도 같이 오고 파킨슨도 같이 와요.
아.
아.
너무 신기하네.
너무 신기하죠.
네.
그러니까 생활 스트레스도 같이 있고
되게 신기하다, 진짜. 음.
음.
먹는 음식도 똑같고 배우자가 병에 이환이 되고 나면 나도 그 병에 고위험군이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어, 그래요.
음.
네.
간단하게 또 이렇게 뭐 움직이면서
예.
네, 아, 그쵸.
어.
체조하면은 또 뇌 활동이 좋아지는 게
뭐
네, 네.
있다면서요?
준비 하나 해오셨어요?
뭐 몸을 쓰고 이러는 건 당연히 건강에 다 좋은 건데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건 뭐가 좋을까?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가, 뭐가 있을까요?
음.
몸에 무리가 많이 안 가고 머리를 쓸 수 있는 운동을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어. 예.
좀 일어나도 되나요?
머리를 쓰는 운동이라.
그 뭐가 있지? 예.
일어나. 일단 다리를 리듬감 있게 이렇게 해줍니다.
음,
어.
박자를 하나 둘 해주고 손끝을 박수를 치는 거예요.
어. 그,
이렇게
아, 손끝으로,
맞아, 맞아.
바라봐주면서. 예.
어.
이게 사실 어르신들한테는 그냥 이렇게 박수 치는 것보다 손끝을 맞, 맞닿는 이 집중력이 뇌에 굉장히 건강을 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그러네. 그렇죠, 그렇죠. 집중. 음.
그리고 이 손깍지 이렇게.
아.
근데 제가 이 체조를 가르칠 때 가장 중요했던 거는 어른들이 그냥 이렇게 해주시는 것보다 이게
예. 예.
아, 다리,
중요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
움직이면서?
음,
리듬감. 치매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직접 봤는데 아예 못 움직이세요.
맞아요.
어.
이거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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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하시거든요.
아.
응시가 안 돼요.
이게 근데 한 일주일 정도 하시니까 말씀을 하시면서 야 그래서 자기야 점심 뭐라고? 아 김치찌개 좀 갖고 와, 된장찌개 많이 먹었잖아 막 이러면서 말을도 많아지시고 또 여기에 이제 혈액순환을
어. 음. 음.
음.
이 팔의 근육을 좀 이완시키는 운동 많이 해주시는데 이것도 발 같이 하면서 툭 툭 툭
음.
두,
툭 툭 툭 툭 이러고 툭 위에서 밑으로 툭 툭 툭 이렇게 하시면은
또?
리듬감이
오.
예,
중요하네요.
좋네.
느낌이 다르시죠?
상체에 자극을 주면 이 근육을 쓰는 것보다 내가 탕탕 여기 느낌을 한 곳에만 말고 다른 곳까지 느낌이 느껴진다라는 거를 인지하는 능력.
어. 예.
음,
음.
네, 가장 중요한 건 발을 같이 움직여주시면서.
어. 어.
네,
리듬감, 다리를
음.
예.
움직이면서 두만강 뭐 이런 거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어, 맞아, 맞아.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게 푸른 꿈에 막 이거
야, 여기서 글로 가는구나, 또. 어. 아, 네.
아,
있어요.
어.
있어요.
노젓는 배 햇살 딱딱딱 막 이런 거.
예. 묻지 마세요. 이거죠.
어, 맞아 맞아.
<laughs> 물어보지 마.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리듬감을.
몸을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까 같이 따라해 보시니까 좀 뇌가 느낌이 다르지 않으셨어요?
음. 에너지가 좀 쓱 올라오는 느낌도 좀 들긴 하네요.
예, 그쵸, 그쵸. 네.
어르신들도 옛날부터 치매 예방 고스톱이야.
음.
아, 많이 하셨죠.
고스톱, 고스톱 예방 도움 되나요?
네.
고스톱이 판돈이 걸려있으면 <laughs> 예방이 안 됩니다.
무슨 논리예요?
그러니까
그거 예방하다 경찰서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
경쟁이 되면 우리 몸 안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속도로 올라가거든요.
어.
아,
그게
아, 그
그런 게
이제
뜻이구나. 아.
있구나.
어.
콜티졸이라는 건데 이 수준이 몸 안에서 너무 확 올라가면 뇌세포가 급격하게 파괴가
아.
아, 판돈 안 걸린 고스톱이어야 되구나.
되면서, 예, 그리고 원래 우리 뇌는 전두엽에서 이 다리 쪽으로 명령을 내리는 top-down 시스템인데
음.
음.
걸게 되면
어.
네, 네.
bottom-up이라고 해서 감정의 뇌가 막 움직이면서 이 전두엽 기능이 셧다운이 돼요.
네.
그러면 뇌세포가 죽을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가끔 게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게임하다 스트레스 받으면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이 스마트폰으로 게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 사회적 고립뿐만 아니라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그것만 하다 보면
음. 음.
네.
척추랑 이런 게 완전히 굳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 뇌가 아주 metabolism이 빠-, 많은 뇌, 이러한 기관이다 보니까
음.
음.
하루에 쌓여있는 노폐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게 몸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빠져나가고 뇌에 쌓여요.
아.
그러면서 치매를 일으킵니다.
야, 좀.
좋은 방법은 아니겠네요, 그러면.
아, 아, 예,
예.
음.
그래서 굳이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니, 제가 아는 분 중에 축구 게임 하다가 그 키보드 때려부신 분 여러 명 봤거든요.
아, 진짜요?
예, 스트레스 받는다 그래가지고 그건 오히려 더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에프 안 좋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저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요즘에 젊은 친구들도 치매가 많다고 전
네, 네.
맞 젊은
아,
들었거든요.
치매 맞아.
젊은 친구들의 한 구십구 퍼센트 가지고 있는 뭐 알코올성 치매라고 장난으로 얘기는 하는데 그거를 비롯해서 뭐 다른 치매들도 많고 많이 들었어요.
맞아, 있어, 있어. 맞아요.
근데 저도 요즘에 술을 한잔하고 집에 들어가서 티비를 보다가 다음날 일어나면은 리모컨이
하, 기억 안,
어.
없어져 있거든요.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음.
내가 어제 뭐 봤지? 뭐 이러면서 또.
그리고 리모컨이 냉장고 안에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위험한데 거기는 좀 위험해.
네.
어.
약간 건망증을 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어. 예.
아, 나는 아직 젊으니까 치매는 아니고 건망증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음.
근데 이 건망증이 치매라는 질병과 이렇게 연관이 있을까요?
스마트폰하고 리모컨 냉장고에 발견되신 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아.
어, 다행이네요.
치매보다는 그냥 집중력의 저하 때문에 생기는.
저는 스마트폰 손에 쥐고 찾고 있었던 적도 있어요.
어. 야, 전화 좀 해봐. 어, 내 거 어디 갔는지 전화 좀 해봐.
음, 맞아요.
어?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실제로 오 년마다 저희가 이제 카운팅을 하는데 젊은 치매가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어요.
예.
젊은 치매란 건 결국 육십오 세 미만에서 발생하는 치매인데 사십 대, 오십 대 치매 환자 알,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로 확정 진단 받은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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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 무서워.
그러면 과연 이분들이 왜 왔느냐? 물론, 물론 특수한 이런 유전자에 의해서 발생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우리나라도 원인 없이 오는 분도 되게 많아서 뭔가 환경이라든지 이러한 사회적인 스트레스가 치매를 일으킨다라고 할 수 있어서.
음, 음.
그리고 뭐 이렇게 뇌에 충격을 준다거나 뭐 이런 일을 했을
음.
그렇죠. 그
때도 치매인
네.
두부 외상도 되게 중요한 위험 요인 중에 하나라서 축구 좋아하시지만 제가 헤딩슛은 하지 말라고 기사도 여러 번 냈었어요.
거죠. 예.
야.
제가 발을 못 써서 저는 헤딩만 해야 되거든요.
네.
큰일 났네요.
어, 헤딩슛 할 때마다 자꾸 조금씩 조금씩 까먹고 이러면 이제.
어.
아, 거기 오면 헤딩 안 할 수
아.
어, 그러게요.
없는데 하면 안 되는군요.
네, 그래서 치매안심센터에 육십 세 이상 나이 되신 분들만 그 지역에 사는 분들만 검사를 해드렸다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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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지금은 나이 불문하고 전 지역에 있는 분들 다 오셔서
다 해드려요. 어. 어.
음.
가까운 데서 그냥 하시면 돼요. 주민등록상 상관없이.
음.
음.
본인이 정말로 깜빡깜빡 한다고 하면 정밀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건
그래야겠네요.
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아, 오늘 이것 말고도 좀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제한된 또 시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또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예. 예.
네.
듭니다. 치매로 고민 많으신 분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그분들에게 좀 당부의 말씀을 좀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서울시는 치매에 있어서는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 않으셔도 될 정도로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치매 안심센터 한 지가 지금 십칠 년째인데
네.
어.
지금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항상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지역 치매 안심센터 어디인지, 그리고 걱정하시지 마시고 내가 치매일까 봐 두려워서 안 오시는 분도 많아요.
음. 아, 그렇지.
병원이 무서우니까.
맞아. 맞아, 맞아.
뇌라고 하면 또 무서워하시거든요. 근데
음.
맞아요.
무조건 찾아가셔서 진단받고 필요에 따라서 예방도 하고 프로그램도 하면서 친구들도 사귀고 그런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자, 우리 인선 씨도 마지막으로 치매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말씀 한마디 전해주시죠.
네. 어, 저는 노래 한 두 가지를 응원가로 한번
아, 좋아요.
좋아,
아, 네, 좋아요.
준비해봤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네,
네.
좋아요.
좋습니다.
보여주시죠.
서울 치매 안심센터 찍고 빠밤, 성동 치매 안심센터 찍고 빠밤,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이백 년 살고 싶어. 힘내세요.
아유, 잘해, 잘해. 에너지 좋아요.
걱정 말아요 서울 시청자 퀴즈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퀴즈 역시 에너지 넘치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치매를 조기 발견하고 체계적인 치료와 관리를 통해 중증화를 방지하고자 운영하는 시설은 다음 중 어떤 것일까요?
음.
일 번 어린이집, 이 번 콘서트장, 삼 번 치매 안심센터, 사 번 심리센터.
음. 음.
오늘은 문제가 조금 어렵네, 그래도.
그러니까요.
야,
아, 조금 헷갈리는 게 있어요.
아니, 아니 보기를 뮤지컬처럼 내주시네요.
어, 어, 그러니까.
예.
어, 퀴즈 정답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자, 이거 좀 헷갈려요. 인선 씨가 힌트 좀 주세요.
네. 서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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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방금 제가 노래 드렸죠? 좀 뒤로 돌아가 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몇 글자인지 한번 세보시면 되겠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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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laughs> 야.
아, 좋아요, 좋아요. 에너지 넘쳐.
예, 아유, 막판 억지. 아, 잘 봤습니다.
예.
아, 좋은 힌트였어요. 궁금한 것도 너무 많았고 오늘 또 좋은 에너지도 너무 많이 받아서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올라오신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걱정 말아요 서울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유튜브 댓글과 서울 골뱅이 블루콘 티비 닷컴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